안녕하십니까. 지란지교소프트 천승민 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무법인 로일의 황지호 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무사님. 어, 오늘은 주 오십이 시간 관련해서 다양한 근무제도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기업에서 요즘에는 좀 어떤 근무제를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건 기업의 상황과 업무 특성, 그리고 근로 환경에 따라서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하나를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네. 예.
어, 유연 근로시간제 중에서 그 기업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유연근무제라고 하면 근무시간 혹은 근무일을 조정하거나 아니면 기업과 임직원 간의 근로시간이나 근로장소 등을 조정 혹은 선택하는 제도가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어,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어, 용어에서도 나왔다시피 어, 정형화된 어떤 근로시간 제도가 아니라 어, 변형된 근로시간 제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살펴볼 기업의 고민이 아무래도 유연근무제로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지금부터는 노무사님과 함께 이 기업의 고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 고민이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줬는데요.
네네.
저희는 수출업을 하는 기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의 특성상 일주일에 하루는 꼭 야근을 해야 된다는 정도로 좀 바쁘고 이틀은 기본 업무 시간인 여덟 시간 이내에 충분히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어떤 근무제를 적용하면 회사의 효율을 좀 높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가진 담당자분께서 이러한 메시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어, 노무사님, 오늘 기업의 고민처럼 하루에 여덟 시간을 초과하여 근로하고 다른 날에는 여덟 시간 채우지 않아도 퇴근할 수 있는 이런 근무제도가 따로 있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어, 바로 유연근로제 도입으로 해결이 가능한데요. 어, 우선 제가 표로 간단하게 좀 정리를 좀 해봤어요.
네.
음, 요거 좀 보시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연 근로시간제의 종류는 어, 탄력 근로시간제도, 선택적 근로시간제도, 간주 근로시간제도, 재량 근로시간제도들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그래서 오늘 그 말씀해 주셨던 기업은 그 중에 탄력적 근로시간제도로 어, 운영하시는 것이 가장 적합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탄력적 근로시간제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탄력적 근로시간제도는 일정한 단위 기간을 평균해서 주 사십 시간만 넘지 않으면, 어, 특정 주에 열심히 몰아서 근무를 하고, 어, 대신에 평균을 지켜야 되니까 좀 더 덜 근무할 수 있는 제도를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기업, 오늘 기업의 고민처럼 특정한 날에는 업무 시간을 높이고 네. 다른 날에는 근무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 환경이 구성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밖에도 유연 근로시간 제도는 회사와 근로자 대표 간의 합의해서 여러 형태로 운영할 수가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는 시차 출퇴근제, 원격 근무제도, 그다음에 어, 재택근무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네. 예. 네.
대리님, 이런 다양한 유연 근로제들을 오피스 밸런스로 어떻게 구현이 가능할까요?
네, 맞습니다. 노무사님께서 앞서서 말씀해 주셨던 유연근로제는 저희 오피스 밸런스로 대응이 가능합니다. 어, 지금부터는 저희 오피스밸런스 시연을 통해서 실제로 유연근로제가 어떻게 적용되고 기업에는 어떠한 기능들이 제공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무사님, 지금부터는 저희 오피스 밸런스에서 제공하는 기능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금 보시는 화면이 오피스밸런스 관리자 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관리자 페이지에서 앞서서 말씀드렸던 유연, 유연근로제에 대해서 세팅을 진행하시려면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근무제 화면을 클릭을 해주십니다. 근무제 화면에서 실제로 이제 부서별로 업무의 특성이 다 다르다 보니까 보통 부서별 근무제를 많이 선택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서별 근무제에서 신규 근무제 등록을 눌러주시고요. 신규 근무제에서 어, 예를 들어서 영업팀의 근무표를 기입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유연근로제 내에서 뭐 탄력적 근로시간이라고 해서 이 주 또는 삼 개월 내로 세팅할 수 있도록 기간을 선택을 진행해 주시는 거고요. 실제로 유월 일일부터 주 단위로 이제 진행하실 수 있도록 시작일과 종료일을 클-, 세팅을 해주시는 겁니다. 근데 지금 앞서서 근무제 종류에 이 주라는 기간을 설정을 하셨기 때문에, 어, 시작일을 정해 놓으신다면 종료일을 자동으로 이 주가 기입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총 근로시간에 대한 소정 근로시간과 그리고 일 주의 최고 소정 근로시간이 마흔여덟 시간, 그리고 주 평균 소정 근로시간 마흔 시간이 기입이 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해당 일자에 대해서 유월 일일부터 지금 선택된 이 주간의 근무표를 관리자분께서 기입을 해주시게 된다면 사용자분들은 해당 근무표가 기입된 형태로 탄력적 근무 시간제를 운영할 수 있도록 기능이 제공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사용자 피씨에는 에이전트가 설치가 되실 겁니다. 설치된 에이전트 내에서 실제로 사용자가 본인의 스케줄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기능이 제공이 되실 거고요. 두 번째는 출퇴근 기록을 본인이 직접 입력할 수 있도록 기능이 제공이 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오피스 밸런스를 통해서 앞서서 노무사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유연 근로제에 대해서 설정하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어, 노무사님께서는 조금 저희 화면을 같이 보시니까 어떠실까요?
어, 이렇게 유연 근로제와 같은 복잡하고 다양한 형태를 근로시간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진 않은 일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 오피스 밸런스를 통해서 근로시간 관리를 한다면 좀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예.
네, 기업 상황에 맞는 최적의 근로제를 노무사님께서 직접 이렇게 컨설팅을 진행을 해주시고 오피스 밸런스로 근로관리를 한다면 실제로 주 오십이 시간의 효율을 높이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 주 오십이 시간 시대 가장 효율적인 기업의 근로관리를 위해 오피스 밸런스가 적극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